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팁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팁은 피쓰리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활용했었던 scoop turn입니다. 슛 fake 동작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화면에 보이듯 피파포에서는 피파쓰리 때처럼 활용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기습적으로 슛 fake를 쓴다면 키퍼와 일 대일 찬스까지 만들 수 있는 위협적인 스킬입니다. 우선 영상에서처럼 공이 오기 바로 직전에 꺾을 방향과 함께 에이에스 혹은 디에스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패스 속도가 빠르면 선수가 볼터치를 실수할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받는 선수에게 공이 오기 바로 직전에 누르시는 게 미스가 적습니다. 너무 빠르게 입력해도 지금 나오는 화면에서처럼 공을 흘리거나 실수하게 됩니다. scoop turn의 경우 두 가지로 발동이 되는데요. 영상에서처럼 부드럽게 나가는 걸 scoop turn이라고 부르고 슛 fake 동작으로 나가는 모션을 슛 fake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처럼 부드럽게 scoop turn이 나가는 경우는 개인기 오 성 이상의 선수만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 스킬이 활용하기 어렵다고 얘기한 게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부드럽게 scoop turn을 쓰는 것과 슛 fake 모션을 백 퍼센트 의도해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저도 라커룸에서 연습하다가 알게 됐는데 슛 fake 모션으로 턴을 하려면 영상에서 보이시죠? 공과 선수가 굉장히 가까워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라커룸에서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걸으면서 움직이다가 모든 버튼을 떼고 C 버튼을 눌러주면 굴리트가 공에 굉장히 가깝게 붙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슛 fake를 써주면 어, 빠른 턴 동작이 가능합니다. 어떤 원리인지 대충 짐작이 되시죠? 실전에서 활용했던 장면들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공식 경기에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난이도는 정말 어렵지만 활용도가 좋은 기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ll the choices you made, did you make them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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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All the lies that you told, did you believe in them? All the choices you made, did you make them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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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All the lies that you told, did you believe in them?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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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ain.
Did you make them again? Did you make them again? Did you make them again? All the choices you made, did you make them again?